샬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배드리기 위해 이렇게 이 자리에 모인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도 열심히 듣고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도 열심히 읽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더욱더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성령 충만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친구들, 부활주일이 무엇일까요? 부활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또 죽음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을 함께 기뻐하며 예배드리고 그리고 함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도 말씀 잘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오늘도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두 손 모으고 믿음, 두 눈 감고 소망, 예수님만 생각해요. 사랑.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해요. 오늘은 특별히 부활주일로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모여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해요. 오늘도 말씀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 꼭 만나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오늘 말씀 제목 다 같이 읽어볼게요. 보지 않아도 믿을 수 있어요. 우리 다시 한 번 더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보지 않아도 믿을 수 있어요. 좋아요. 이번에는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하나님 말씀. 아멘. 와, 친구들 너무 잘 읽었어요. 이번에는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 번 더 오늘 말씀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설령 죽는다 해도 살 것이며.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하나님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에게 진짜 진짜 필요하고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공기예요. 공기가 있어서 우리는 숨을 쉴 수 있어요. 그런데 공기는 냄새도 안 나고 만져지지도 않고 색깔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숨을 쉬며 아, 우리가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뱉으며 호흡을 할 수 있구나. 공기의 존재를 알아요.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기에 가득 공기가 있다는 것을 알고 믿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몸 안에는요, 많은 장기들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들이에요. 하나라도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 몸 안에 여러 가지 장기가 있다는 것을 보고 만져본 적이 있나요? 아니요, 아무도 없어요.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가슴에 한번 손을 대보세요. 친구들 어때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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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심장이 뛰는 것이 느껴지나요? 우리는 우리 몸을 직접 손으로 만져보지 않아도 아, 전도사님, 제 안에 심장이 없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요, 눈으로 직접 보고 손으로 직접 만져보아야지만 믿는 사람이 등장해요. 우리 그 사람이 누군지 한번 말씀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함께 슬퍼했어요. 안식일 다음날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는데 어? 예수님의 돌무덤이 옮겨져 있는 거예요. 마리아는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옮겼나 봐요. 예수님의 무덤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아니, 진짜 예수님의 무덤이 활짝 열려져 있어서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거예요. 다들 예수님의 무덤이 활짝 열려 있어서 걱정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깨닫지 못했어요.
마리아가 예수님 무덤 앞에서 계속 울고 있었어요. 그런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달려가 제가 예수님을 보았어요 라고 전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고 전한 거예요. 그날 저녁 제자들은 함께 모여 문을 꾹 잠그고 있었어요. 어? 왜 문을 잠그고 있었을까요? 자신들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들켜 잡혀갈까봐 두려워서 문을 꼭 잠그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에 짠! 하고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의 뜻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들킬까봐 불안해하던 제자들 마음속에 평강이 찾아와 평온해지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못에 박혔던 손과 창에 찔렸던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자 무척 기뻐했어요. 그런데 이 자리에 디두모라는 별명을 가진 도마라는 예수님의 제자는 이 자리에 없었어요. 다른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어! 라고 얘기해도 도마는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던 예수님이 오셨었다고? 흥, 내가 예수님을 직접 보고 만지기 전까지는 믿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했어요. 일주일 뒤 제자들은 그때 그 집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 자리에는 도마도 함께 있었어요. 이때도 제자들은 문을 꽁꽁 잠그고 있었어요. 그 자리에 예수님이 또 제자들 앞에 짜잔 하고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보고 도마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손을 보고 너의 손가락을 찔러보아라. 너의 손을 내밀어서 나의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믿지 않는 자가 아니라 믿는 자가 되어라. 예수님을 본 제자 도마는 예수님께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다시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는 것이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은 까만 마음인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왜일까요? 죄를 용서받으려면 흠 없고 티 없는 소나 양으로 제사를 드려야 해요. 완벽하고 깨끗한 소와 양으로 제사를 드려야 하는 거예요. 즉, 죄를 용서받으려면 피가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또한 부활하신 죽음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까만 마음이 하얀 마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였던 도마는 다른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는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행동했나요? 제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왜요? 도마는 의심이 많아서 자신이 직접 보고 만지지 않으면 믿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런 도마를 보고 예수님은 옳다고 하셨나요? 옳지 않다고 하셨나요? 맞아요. 옳지 않다고 하셨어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저는요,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실제로 보지 않아서 믿지 못하겠어요. 저는 부활을 믿지 못하겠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혹시 있나요? 친구들이 응애 하고 태어났을 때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것을 기억하는 친구가 있어요. 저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것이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는 엄마를 엄마라고 아빠를 아빠라고 불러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가 있나요? 아니요, 없을 거예요. 엄마가 아가야, 너는 엄마가 낳아서 이렇게 한 가족으로 살고 있는 거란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부모님의 말을 믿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친구들을 낳아주셨다는 것을 믿고 있는 거예요. 그거랑 똑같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어야 해요. 보지 않고 믿는 것이 진짜로 믿는 믿음이기 때문이에요. 보지 않고 믿으면 예수님은 그것이 더 복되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 했죠? 맞아요. 바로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다음 부활하심으로 죽음에서 승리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면 죽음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는 보이지 않는 믿음에 대해서 배웠어요. 도마는 예수님을 직접 보지, 보고 예수님의 손과 허리에 손을 넣어보기 전까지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고 그것이 복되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기쁨을 함께 누리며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예수님의 복된 자녀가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도 전도사님이 말씀을 마치며 기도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기도할 때 어떻게 하죠? 두 손을 모으고 믿음, 두 눈을 감고 소망, 예수님만 생각해요. 사랑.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 기도할게요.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감사해요. 오늘 말씀을 통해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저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번에는요, 광고 시간이에요. 오늘도 광고 선생님이 찾아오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전해주신대요. 그럼 우리 오늘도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광고 선생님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광고 선생님!
짠! 석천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광고 선생님도 너무너무 잘 지냈어요. 오늘은 부활절이에요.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죽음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의 부활을 함께 기뻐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광고를 시작할게요. 첫 번째, 우리 친구들 날마다 큐티를 너무 열심히 해서 광고 선생님이 너무너무 기뻐요. 우리 친구들 오월, 유월에도 열심으로 큐티합시다. 오월, 유월 큐티책은 아쉽지만 각 가정에서 각자 구입해주세요. 인터넷이나 오프라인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답니다. 알았죠? 두 번째, 집에서 예배드려도 복장을 단정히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드려요. 오늘 만들기 공과는 계란 꾸미기를 할 거예요. 부활절 만들기 공과를 멋지게 계란 꾸미기를 잘할 수 있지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계란 꾸미기도 잘하고 멋진 시간들이 되도록 해요. 그럼 광고 선생님 또 다음 주에 만날게요. 우리 석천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광고 잘 들었나요? 좋아요. 그럼 오늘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이번에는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 공과는 부활절 계란 만들기 공과예요. 우와! 친구들, 부활절에는 왜 계란을 나누어 줄까요? 계란에서 무엇이 태어나는지 아는 친구 있나요? 맞아요. 계란에서는 병아리가 태어나요. 계란에서 생명이 탄생하기 때문에 계란은 생명을 상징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또 죽음에서 부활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생명을 상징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부활절에는 생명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의미로 계란을 나눠주고 계란을 먹는 거예요. 친구들, 이제 왜 부활절에 계란을 나누어주고 먹는지 알았겠죠? 좋아요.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계란 만들고 꾸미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준비물 다 가져왔나요? 오늘 필요한 준비물, 제일 중요한 짜잔! 전 선생님은 이렇게 계란을 많이 가져왔는데 이거 하나는 전 선생님이 먹었어요. <laughs> 그리고 꾸밀 물감이랑 붓, 그리고 스티커, 그리고 휴지심, 이렇게 준비물이 필요해요. 친구들, 지금 빨리 준비물을 가져오세요. 그럼 이제 전도사님이랑 계란 꾸미기 시작합시다. 짜잔, 친구들 안녕. 본격적으로 계란 만들기 시작합시다. 계란 준비해 주시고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열두 개 수채화 물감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예쁜 별 모양과 하트 스티커, 그리고 물감을 색칠할 붓이랑 팔레트까지, 그리고 휴지심 두 개! 그럼 먼저 가위로 휴지심을 삼 등분 해서 잘라줄 거예요. 어? 휴지심을 삼 등분해서 어, 어떻게 쓰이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합시다. 휴지심을 손을 조심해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휴지심에 계란을, 우와! 이렇게 휴지심이 계란 받침대가 되었어요. 휴지심을 계란 받침대로 사용할 거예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계란을 한번 꾸며봅시다. 전도사님은 물감으로 계란을 꾸며줄 건데요. 첫 번째는 노란색 물감을 사용해서 꾸며줄 거예요. 친구들, 물감을 사용할 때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계란이 조금 진한 색이기 때문에 옅은 색을 사용할 때는 물을 많이 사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노란색을 세 번 정도 말리면서 그려줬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은 전도사님처럼 물 많이 사용하지 말고 물감을 사용해서 어, 계란을, 계란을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 노란색으로 한번 발라, 말, 발라줬고요. 그리고 노란색을 말리면서 그 다음 하늘색을 발라주었어요. 하늘색을 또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자, 하늘색을 다 발라주고 붓을 씻고 또 노란색에 한 번 더 덧칠해주고 있어요. 친구들도 지금 잘 따라하고 있나요? 네, 노란색을 말리고 또 노란색을 한 번 더 발라줄 거예요. 계란이 보이지 않도록 노란색을 꼼꼼히 발라줍니다.
짜잔! 이렇게 노란색을 다 발라주었어요. 이 노란색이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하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하트 스티커로 계란을 꾸며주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휴지심에도 물감을 색칠해서 계란 받침대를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스티커로 한 번 더 꾸며줍니다. 짜잔! 이렇게 스티커로 꾸민 계란까지 완성! 짜잔! 친구들, 이렇게 전도사님이랑 그리고 부모님이랑 부활절 계란 꾸미기를 해봤어요. 친구들, 전도사님은 이렇게 계란을 여러 가지를 만들어 보았어요. 친구들 하나씩 소개해 줄게요. 이 계란은 이렇게 구름으로 예쁘게 그려봤어요. 두 번째 계란은요, 이렇게 밑에 휴지심까지 예쁘게 꾸며서 스티커로 꾸며봤고요. 짜잔! 이거는 별로 반짝반짝하게 계란을 꾸며봤어요. 그리고 이게 진짜 진짜 귀여워요. 전 짜잔! 이거는 예수님이에요. 어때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조금 잘못해서 예수님 옆에가 조금 깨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 계란은 짜잔! 귀여운 양을 한번 표현해봤어요. 그리고 그 다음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를 해봤습니다. 이 옆에 곰돌이 귀는 휴지심을 잘라서 붙여주었어요. 어때요? 귀엽죠?
그리고 그 다음은 짜잔! 이렇게 귀여운 병아리도 완성해 보았습니다. 어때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한 이렇게 꾸며본 계란들 예쁜가요? 친구들도 꼭 부모님이랑 같이 공과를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화이팅! 이번 주는 부활주일이었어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날 건데요. 친구들, 전도사님 만날 때까지 매일매일 말씀 읽을 수 있죠? 말씀 읽기 약, 약속! 도전까지 꾹! 좋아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